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자 깻잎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 재료는 감자, 깻잎, 양파, 당근, 청양고추, 부침가루, 물, 식용유가 필요합니다. 깻잎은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잘게 채 썰어줍니다. 당근은 색깔을 내기 위해서 조금 넣는데요. 최대한 얇게 썰어서 채 썰어 줍니다. 양파도 뿌리 부분을 잘라서 최대한 얇게 채 썰어 줍니다. 느끼함을 잡아줄 청양고추는 반을 갈라 씨를 빼시고요. 채 썰어 줍니다. 저는 작은 감자여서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큰 감자이신 분은 한 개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깨끗이 씻어서 저는 껍질째 최대한 얇게 슬라이스 하고요. 채 썰어 줍니다.
이렇게 야채들을 최대한 얇게 채 썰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튀김 가루와 부침 가루를 반반 섞어서 5큰술 넣어 주셔도 좋고요. 저는 바삭하게 구워지는 부침가루를 5큰술 넣었습니다. 부침가루에 간이 되어 있어서 소금은 따로 추가하지 않았어요. 채 썰어 놓은 야채들과 부침가루를 버무려 주시고요. 일단 물 반 컵을 넣고 반죽을 해줍니다. 나머지 반 컵도 넣어주시고 잘 저어서 반죽을 해줍니다. 반죽물이 묽지 않게 쪼르르 떨어질 때까지 잘 버무려 줍니다. 팬에 불을 올리고요. 중불에서 2번 구워줄 거예요. 반죽물이 이렇게 쪼르르 떨어져야 퍽퍽하지 않고 맛있어요. 팬에 기름을 최대한 넉넉히 넣어줍니다. 약간 튀겨진다는 느낌으로 기름을 넉넉히 넣어주시고 작은 감자를 넣어서 지글지글 끓어올리면 반죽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촤 하는 소리가 나야 전이 맛있게 구워집니다. 넓고 얇게 펼쳐주고요. 반죽물을 떨어지지 않도록 사이사이에 넣어줍니다. 이렇게 중불에서 타지 않도록 잘 구워주시고요. 뒤집어줍니다. 중간 부분이 약간 타긴 했어도 이 정도면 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 식용유를 추가로 더 넣어주고 나머지 한 장을 더 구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감자 깻잎전이 맛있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맛을 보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햇감자로 꼭 만들어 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감사합니다.